역대상 19장과 20장 말씀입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 나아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한눈의 아버지 나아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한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죽음을 분상하게 하니라. 다윗이 신하들이 암몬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늘에게 나가 문상하에 암몬자손의 방백들이 하늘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종사제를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 여의신하일까 그 신하들이 왕에게 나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는지라 하느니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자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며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들이 심히 부끄러워하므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로 보내 왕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순이 자기가 다윗에게 밉게 한줄앉지라 하늘과 암몬자손은 더불어 은천 달란트를 아람 나라임과 아람마 마가와 소바에 보내 병거와 마병을 삭 내듯 내되 곧 병거 삼만 이천대와 마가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앞에 진침의 암몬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 와서 싸우리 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냈더니 암문자손은 나가서 성문 앞에 진을 치고 도로 온 여러 왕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 아우 아비세우의 수하에 맞게 암문자손을 대하여 진을 취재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사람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야와께서 선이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 사람 앞에 나가니 그들이 그 앞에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그들 보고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요압이 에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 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자신을 보내 강 건너편인 아람 사람을 불러 내니 하다데스의 군대사령관 소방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전하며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아람사람에게 이르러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치니라. 다윗이 아람사람을 향하여 진을 치며 그들이 다윗과 맞서 싸우더니 아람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7천대의 군사와 보병 4만 명을 죽이고 또 군대의 지휘관 소박을 죽이며 하다데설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사람의 안문자손 도끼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20장 말씀입니다. 해가 바뀌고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면 요압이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라빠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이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라빠를 쳐서 함락시키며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한 달란트라 그들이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그 성에서 노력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톱과 쇠도끼와 돌서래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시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이후에 블레의 사람들과 개셀에서 전쟁할 때 후사 사람 히프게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십 배를 쳐죽이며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다시 블레스의 사람들과 전쟁할 때, 야일의 아들 엘라나니, 가드 사람 골리아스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로는 베틀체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 그곳에 키큰자 하나는 손과 발에 가락이 여섯씩 모두 스물 넷이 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하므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가드의 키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 손과 그 신아의 손에 다 죽었더라. 아멘.